중고차 사시는 거 여간 껄끄럽지 않나요? 저 충남 서산의 아들 차굴러가유 채널은 한국자동차 진단보증협회에 가입되어져 있는 성능 점검장과 협약, 자체 리프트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안심거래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중고차는 차굴러가유! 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보기만 해도 국밥 한 그릇 뚝딱 해치운 것 마냥 아주 든든하게 생긴 그런 중고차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1000만원대 수입 SUV 중에 가장 많이 판매가 된다고 하는 1000만원대 수입 패밀리카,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익스플로러 차량은 2300cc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SUV라지만 환경 규제 걱정 일절 없는 그런 중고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익스플로러 정말로 다재다능하게 써먹으실 수 있을 만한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집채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박여행 다니시는 분들 일주일도 그냥 무난하게 다녀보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캠핑 다니실 때 그 많은 짐들 전부 다 때려 박을 수 있는 공간 활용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게다가 풀타임 4륜구동, 안전성도 좋을 뿐더러 오프로드도 아주 무난하게 다녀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인데요. 7인승의 모델이기 때문에 가족여행 하실 때도 아주 요긴하게 써먹으실 수 있고 2000cc가 넘어간다고 하지만 복지 혜택도 아주 톡톡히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익스플로러가 미국에서는 경찰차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안전성이 얼마나 좋으면은 경찰차로 쓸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경찰차로 나오는 차들은 뭐 성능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전성 측면에서는 최상위권에 자리매김을 하고 있으니까 경찰차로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최적의 패밀리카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차량 제원 한번 옆으로 뛰어봐드리면 2017년식 채 10만 킬로도 주행하지 않은 9만 6천 킬로 주행한 아주 좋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한 달 2,000km 성능 보증도 가능할 뿐더러 무사고 차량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잔고장 걱정도 접어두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이 최고 중요하겠죠. 솔직히 오늘 준비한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도 훨씬 더 많아요. 전기형 모델보다 옵션이 뭐 차선 이탈이라든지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안전성에 대한 옵션들도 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전기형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채 500만 원밖에 차이 나지 않는 엄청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2017년 페이스리프트 들어가고 채 10만 킬로도 타지 않은 포드 익스플로러 1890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라도 흠잡을 거 없는 엄청난 외관 관리 상태 한번 같이 보고 오셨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 유리창 쪽에 A pillar 쪽이 검정색으로 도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유리창이 좀 더 커 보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대형 SUV만의 뭔가 큼직큼직한 그런 효과를 톡톡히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위쪽 이 본네트에서도 캐릭터 라인이 네 군데로 좀 로보트처럼 돼 있다 보니까 뭔가 스포티한 그런 감각적인 디자인을 좀 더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헤드라이트에도 데일라이트가 면발광으로 너무나도 신식의 디자인으로 잘 뽑혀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릴 자체도 많은 변화를 이루어낸 차량입니다. 도시적인 그런 스타일리시한 면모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후면부 자체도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면서 대류등이 면발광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신식의 디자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썬팅도 어디 들뜬 거 하나 없이 잘 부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 같이 한번 보고 계시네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전압 딸린 현상 없이 작동 아주 잘하고 있는 거 함께 보고 계시고, 트렁크 공간 6대4 폴딩 했을 때 왜 제가 서수에 7일 동안, 일주일 동안 차박이 가능하다고 했는지 아실 겁니다. 엄청나게 넓습니다. 솔직히 제가 키가 180이 조금 안 되지만 제가 다 들어가서 머리를 끝까지 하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남습니다. 제가 발을 다 쭉 펴고 있어도 남을 만큼 공간성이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2인 가족까지는 일주일 동안 차박이 가능하다. 그 정도 공간성은 충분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요 매트가 달려져 있어서 7인승 3열을 폴딩을 해드리지 못하지만 보고 계신 것처럼 전동 버튼이 따로 있기 때문에 3열도 편안하게 전동으로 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그냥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진짜로 헤드룸 공간, 운전석도 많이 남고요. 뒷좌석은 뭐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대형 SUV 뭡니까? 시야감이 엄청나게 좋다는 겁니다. 그냥 거의 오픈카를 탄 것처럼 시야감이 아주 탁 트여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에서도 아주 톡톡히 한 몫을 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도 개방감이 좋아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뒤쪽 파노라마 선루프도 인치수 넓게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개방감을 아주 확실하게 느껴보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시트라든지 대시보드 쪽 관리 상태 어디 하나 사용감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는 디스플레이 자체 정품 디스플레이가 달려져 있는 차량인데요. 뒤로 가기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나오는데, 요게 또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뭔가의 어플들을 이제 다운받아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여기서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스타트 버튼과 함께 양쪽 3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full auto 에어컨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핸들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왼쪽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고속 운전 시 너무나도 편안하게 써먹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계기판 쪽으로 한번 보시면 왼쪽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부착되어져 있는 것과 함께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96,600km라는 실주행거리까지 같이 확인하셨네요. 자, 오늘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SUV지만 환경 규제 걱정도 없고 정말로 다방면에서 다재다능하게 써먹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부터 시동을 걸어놨지만서도 엔진의 부조 현상이라든지 시운전 시 미션 튕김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성능까지 보여줬던 오늘 포드 익스플로러, 전기형 모델보다 500만 원도 채 차이 안 나는 1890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는 한 분만이 오늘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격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